안 준대.
네.
메달만 있대.
대구광역시. 네, 대구광역시. 대구광역시 어디 있어요? 네.
아,
요, 요, 요.
서울에 사는 형이야. 서울에 사는 준서야. 서울에 사는 형. 앞으로 자주 보게 될 거야.
음, 자주 볼 것 같아요.
준서야, 형, 형.
아, 자주 볼 것 같아요.
같이 운동하게 돼서 너무 좋다.
어, 저 너무 반가웠어요, 진짜.
아유, 너무 외로워가지고 방법을 모르잖아요.
음, 야,
그리고 작은 애가 너무 심해가지고 엄마가 뼈가 세 번 부러졌어요.
저기 뇌경변이에요?
그리고 특수, 아니요, 그건 아닌데 자폐장애가 일 급 중에서도 스페셜.
자, 깃발을 바꾸라고,
너무너무 그리고
공격 행동 있어요?
깃발만 바꾸고 대회라는 대회 들고
예, 그러니까 열 번을 쫓겨났어요.
몇, 몇
있고 깃발만 바꾸는 거예요.
교육기관에서.
살이죠?
자, 다음에
지금 고일.
네, 목포에서 금메달 얻었어요.
코치님, 경기 메달 수여까지 했습니다.
충청남도.
이 등 했습니다.
충청남도 오세요. 충청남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오늘 씻어야죠. 타이핑 박사님인데요. 씻어야죠.
대전광역시.
저기 저거는 예.
잠시만요.
대전광역시 여기 대전광역시.
코치님한테. 코치님, 준서 아버님한테 대회 끝나고 연락하실 거죠?
전라북도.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다른 팀에서 사육대회가 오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아버님 옆에 계시는데 뭐 아무것도 모르겠다 그러시니까 물어보시더라고요. 아, 다음에요?
우, 우,
아, 졸업했어요. 졸업. 이제 졸업해요, 올해. 예. 나중에 혹시 연락 주세요, 코치님. 가죠, 심심한데? 뭐 하지? 그럼 그냥 가지 말까요? 아, 알겠습니다. 심심해서 아무것도 할 게 없어요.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코치님 차는 안 타요?
숙소 어디에다 하셨어요?
나주.
나주요?
예.
어, 왜 그렇게 멀리 하셨어요?
아니 여기 서울도 두 달 전에 아예 서울 여기 그 본부도 나주에 정했다고, 여기 없다고.
예. 아, 그럼 지금 서울 본부에 계시는 거예요?
예?
아니 본부에는 있지 않는데
아,
예.
그래서 여기가 열악하대요 본래 목포가 숙소가 좋지 않고 그래가지고 나주에다 잡았어요.
네.
아, 그럼 장고 타고 오신 거예요?
아니요, 거기 자가용으로다가.
아, 차 타고 오셨구나.
예, 예, 예. 뭐 어디 가시면은 뭐 모셔다 드려요.
아니요, 아니요. 저 목포에 해양 저것도 있고요.
예.
해양 저것도 해양버스도 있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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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 다음에 목포
예.
음.
아, 섬끼리 연결돼 있어요.
아, 아, 네네네.
천사대교라고 보면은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데리고 다니시면서 연결 그래서
음.
응,
심심하시잖아요. 그 섬이 쫙 연결돼 있어서 그 가면서 이렇게 보고 막 그럴 수 있어요.
어, 아, 아,
이 신, 신안이 네, 섬이 다리로 연결돼 있어요.
아,
그러니까 한번 오시면 보시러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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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세요. 목포 언제 와요 또요?
<laughs>
우리 엄마들은 진짜 어디 못 가요.
네, 네. 아, 네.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 이게 기록이 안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금메달 역시 대박입니다.
준서 기록 좋은데?
대박 금메달.
아, 이게 보통 때는 십 초 안에 들어와요.
<laughs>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전국가 선생님한테 자랑해야지.
십 초 안에 들어왔는데 여기 보니까 이 분. 네. 이게, 이게 십팔 초 들어와야 취업이 된다고 그래가지고.
십팔 초요?
십팔 초. 이 분 십팔 초 안에 들어와야. 얘가 평소에 그렇게 뛰어요. 연습 때 그렇게 뛰어요.
그냥 왔어요. 서울에서 내가 많이
예, 여러분 금메달 땄어요.
이 정도
금메달 역시 대박.
아. 아, 근데 서울에서 하는데 구태여 지방을 뭐 갈 필요가 있나요?
저는 연락 올 거예요. 아마 기다리고 계세요.
모르겠어요.
지금 고등학생인데서 그래서 제가 어, 우리 졸업한다는데 이렇게 연락을 했거든요. 그러면은 회사가 무슨 정액을 하던데 회사 고용, 고용을 하겠다는 연락이 오면 그냥 받고 엄마가
진짜.
이게, 이게 그, 저, 두 아이가
<laughs>
거기 비용에 비용.
그 레슨 비용이 한 삼십만 원 정도가 들어요.
자, 주인공. 음, 음,
두 아이가
지금
예. 아,
그러니까 졸업하면 뭐 시키는 거죠. 취업이 안 되면은
아니요, 아니요.
또, 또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요. 저
그래서 지난번에는 한쪽에서 그래야지 목포 쪽에서
얼마나 하신 거예요?
한쪽에서는 이백씩, 한쪽에서는 백이십.
저는 서울은 백 얼마밖에 안 되니까 이백 주는 대로 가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어.
평균 이백이니까 난 백삼십. 그리고 더 잘해서 천오백 주면 더 많이 줄 거예요.
천오백, 얘는 더 잘 뛰어요.
천오백
근데 얘가 계속 이렇게 아파가지고 이 년 초에 시합을 못 나갔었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천오백 잘 뛰어요.
음, 이백이시고요.
누가 선수복.
천오백이라고 있어요.
아, 얘는 선수복 그 실력 돼요.
다음에는 천오백 팔백 주고 준서도 팔백
네.
아, 팔백 미터 경기를 주시면 대박입니다. 아주 대단하고 감사드립니다. 아, 대박인데. 아, 잘 삼회 종교차세요.
그
그, 그러니까 이제 내가 연주 때 금메달 기록이 나와요. 천오백 금메달 기록이 나오는데 이게 막상 달려보면 모르거든.
잘 태어나면 나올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근데 걔네들 상태가 정말 유지가 좋아요.
어, 한번 봤어요. 지난번 조별 선수권대.
신영이, 신영이도 꼭 왔죠?
예.
신영이하고 범진이가 나왔나?
아, 범진이도 봤어요. 예.
범진이가 저 국대고 그렇지.
예.